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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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덕 이로다 올라갈래. 음. 자, 저번에 이어서 이 교회를 교회로 빨리 옮겨야 돼요. 지금 몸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어떻게 옮기지? 그냥 이렇게. 뛰진 못하네. 이거 언제 들어서 옮기냐? 가다가 늑대 만나면 어떡하지? 아니, 오 여긴 어떻게 넘어가? 길이 없잖아. 못 넘어가는데? 아 다른 길이 있었나? 다른 길로 가야 되나? 어, 동굴이다. 동굴에서 잠깐 쉬어야 되나? 아니야, 가는 김에 그냥 가자. 시간을 지체할 수가 없어. 여기 길이 있었네. 오케이. 이 정도 업고 가는 것도 진짜 대단하다. 엄청난 정신력이야. 벌써 저기 저기에서 여기까지 온 거야. 진짜 멀리 왔다. 어 뭐야? 오 마이 갓. 어. 대어오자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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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녀석들. 죽으니까 끝났다. 죽으니까 게이지가 아예 내려갔어. 어. 이런 것도 다줄수 있네. 라이플 탄피. 갑시다. 어, 체온이 많이 떨어졌어. 아 듣기 때문에 시간 지체됐네. 불켜. 이제 몸좀 녹이고 녹고 가야 돼. 오 연료 추가. 이제 해가 슬슬 질 텐데. 근데 조금 기력 차렸으면은 좀 살짝 걸어보는 것도 나쁜 생각은 아닌 것 같아. 그웬이 내가 이만큼 돌봐줬으면은 이 어? 안에서라도 살짝 이제 걷는 그런 노력을 보여줬으면 하는데 음. 저기 연기나는 곳이 마을회관이죠? 거의 다 왔다 코앞이야 이제 오케이 오케이 마을회관 도착 들어가자. 드디어. 목사님. 어 여기 여기도 비싸. 빈 침대. 놓쳐. 어 됐다. 아 맞아. 인슐린. 이 사람한테. 이 사람이 중요했지. 인슐린 주사.

Thank you, my child. This is a big help. The weather's turning worse. I fear another blizzard is on the way. How can you tell? The farmers of Pleasant Valley have been part of my flock for years now. Over that time, you start to see the patterns of things. Blizzards are common this time of year. We're due for another one any day now. No, Even <Ellos> right. with what you've done, we'll have to pray we survive long enough for the weather to clear. Prayer is <laughs> your thing, Father. You handle that. Between the plane crash and the houses in the area, I'm gonna pull together whatever supplies I can find. Maybe between the two of us, we can keep these people alive. 이제 다시 거기 가야 되나 추락 현장. 어 오늘은 말 많이 안 했다. 실종된 생존자를 찾아서 데려오세요. 송광탄 예, 신호기 가져가야겠다. 이걸로 늑대들 쫓아버리게. 이제 다시 거기 추락지역으로 가야된다 이거지 어. 아 여기 생존자.. 있구나 지도에 표시돼있어 이쪽 뛰어가자 설마 한명한명 한명 이렇게 다 데려와야되나? 들어서 아까처럼 아뭐장전안 했네. 이 근처 같은데? 하늘 위에 싸보자. 어 뭐야 저쪽이야. 헐 쐈다. 뛰어가자. 여기다. 여기 있다. 오케이 okay. 진단 물부터 마시게 하자 어허 이걸 직접 다 날라야 되는구만 세 사람을 아니 근데 솔직히 방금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 그먼 길을 나는 굳이 이세 명을 또 데려와야 되는 이런 퀘스트가 생긴 게좀 그런데. 뭐 이야기로 대체되거나 약간 스킵이 됐으면 좋겠는데 굳이 이렇게 세 명까지 생존자를 구하는 스토리를 넣었어야 되나? 약간 그 생각도 드네요. 오늘 이거로 시간 다 잡아먹겠는데? 생존자를 구하는 게 중요하긴 한데, 잘 모르겠네. 약간 루즈해지는 것 같아요. 스토리가. 이 아저씨는 어디다 두지? 그래도 일단 생존자니까. 어, 저거 내 침낭 같은데? 이 아저씨 내침낭에서 자고있어 이런거 챙겨주고 생존자 어디 있을까? 여기 있다. 뭐야? 이 진단 상태좀 볼까? 어, 이사람도 탈수 별다른 문제없고 어, 뭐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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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넓은 곳으로 가. 이 녀석들 어디야? 여기 갑작스럽게 공격을 한다고? 어디야? 아니야? 아니. 가만도 사람 건들지마라 오케이 어 안다쳤나 이사람? 물었던거 같은데? 진단 안다쳤다 일단 나르자 Okay. 됐다 오케이 한숨 자고 정비도 다 했고 이제 마지막 사람 찾으러 가죠 방향이 어 여기야 좀 멀어 거의 늦 아까 음 비행기 비행기 갔다 온 거리랑 맞먹어요 다 왔는데 어디있을까 신호탄 한번 쏴볼까? 아니 청소하 어디야 신호탄 좀 쏘지 않을래? 저쪽이요? 아, 다 e a 이 사람 몸 상태도 보자. 이렇게 심각해 보이는데 탈 수밖에 없다고? 거의 상태가 숨이 멎어있는 것 같은데? 권총 청소하다가 시간이 훌쩍 갔네 빨리 가야겠다 음, 아참 이럴 줄 알았다니까 Come on! Oh yeah. 어어어 어. 어, 오지마 어나 이제 총알이 없는데 어이 오마이갓 나 이제 총알 없다니까? 오지마 제발 오마이갓 아나 이제 총알 없어 가 총알, 총알 없어. 저리 안가 아, 대충 쳤다 아, 다행이다. 아. 총알 없어, 서 시커팬네. 내 감고 얼른 가자. 다시 오기 전에. 순간 너무 막막해서 소름 돋았어요. 아 그러지 마. 아 제발. 다니까가가가 안돼 제발 제발 안돼 가지마 말라. 빨리 아, 갈게. 오지마. 아, 저 집쪽이라도 갈 거야. 안돼 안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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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덕이라도 한번 뭐 올라갈래. 아 진짜 오지마 아 두마리야 아, 안돼 옷 찢어졌어 안돼 오지마 아 죽는다 Stay with me. 자이 m e on. Steroid. Steroid is 세로 있어서 이거 여기 올라가 볼까? 여기 올라올 수 있니? 못 올라오지. 오케이. 오케이. 난 여기 못 올라올 까 Don't give up. I won't leave you. Wow. Wow. We're not far now. 귀엽게 음. 할 일이 뭐가 남았지? 할 일이 뭐가 남았다는 거야? 아, 보급품. 자, 이제 보급품을. 찾으러 떠나봐야 되는데.